안녕하세요. 무당혜원입니다. 오늘은 2024년 쥐띠분들 하반기 운세가 어떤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분들은 그동안에 노력한 대가보다도 얻은 것이 너무 적었다 하시는 말씀을 하세요. 우환이 또한 끊이질 않았고 근심이 많았던 그런 상반기 인생을 지냈구나 하시는 그런 말씀도 하시네요. 이분들은 이렇게 운이 두 가지로 갈려서 잘 되시는 분도 있었고 또는 너무 힘들게 지내는 분들도 많이 계셨으리라 이렇게 생각이 돼요. 변화 변동이 하반기에 이제 많이 들어서는 그런 운이 들어와요. 여러분들한테는 운기가 차오르는 하반기에는 일이 이제 서서히 풀리기 시작하고 금전이 목전에 있을 때 사람에게 의지하지 마셔라 하시는 말씀을 하시네요. 혹여 사람을 의지해서 내가 무슨 일을 얻으려 할 땐 액이 될 것이다. 사업가, 자영업자는 기회가 또는 때가 올 것이니 협업이나 제휴를 제안하는 일이 일어나거나 TV나 영업에 또는 입소문이 나는 그런 행운도 얻을 수 있다 하시는 그런 말씀을 하시네요. 이분들 중에서는 삼재가 있는 분들도 있는데 생일을 이제 기점으로 해서 일이 이제 풀리기 시작한다. 때로는 이때 조심해야 된다 하시는 말씀을 하시는 게 마지막에 치고 나갈 수 있다 하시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기점을 항상 유념하시고 방심하지 마셔라 하시는 말씀을 하세요. 활기를 그 기점을 넘으면 활기를 찾을 것이고 조금만 더 힘을 내시면 된다 하시는 거예요. 20대나 50대 분들은 운기가 열리고 길이 열리니 하는 일이 뭔가 한 가지는 이루고 나갈 것이다 하시는 그런 말씀을 하시니까 성취가 이루어진다 하시는 말씀을 하시네요. 바빠지고 분주해지시니 내년까지 기운이 그대로 이어진다. 그 운이 쭉 펼쳐진다 하시는 좋은 말씀 같아요. 또는 65세 분들부터 80세가 넘으시는 분들은 집안이 안정되고 하는 일이 안정되게 되니까 무슨 일이든 일이 이제 점진적으로 안정수에 이루어진다. 대신에 몸을 돌보셔라 하시는 게 몸수가 들어오는 몸수가 찬다 하시는 말씀을 하시니까 이 시기에 운기가 여러분들이 평온하지 않고 들쑥날쑥했던 분들은 평온을 찾는 시기가 이제 들어와요. 아셨죠? 집안에 경사가 있을 수도 있고 직장은 안정적으로도 갈 수 있다 하시는 말씀을 하시니까 다만 직장인은 때로는 다른 운을 맞으시는 분들은 낙향의 운수도 있다 하시는 그런 말씀을 하세요. 그로 인해서 다시 좌절하지 마시고 새로운 정착의 기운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운도 있다 하시는 좋은 말씀을 하시네요.
이 운 중에서 여러분들께서 가장 유념하셔야 할 것은 이성의 운이 있어서 이성으로 여러분들께서 망신수가 있고 또 길이 갈리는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은 50대 분들이 가장 많은데 이성운으로 인해서 운기가 완전히 갈림이 틀려지는 분들이 있다. 그것만 유념을 하시면 하반기 운세가 괜찮다, 좋아질 수 있다 하시는 말씀인 것 같아요. 꼭 좋은 운만 받아서 하반기에 뜻을 이루시는 분들 한 가지라도 꼭 이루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